안녕하세요. 생활 밀착형 운동 전문가 김의철입니다. 자, 오늘은 폼롤러 이완 운동에 이어 마사지볼 이완 운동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해 드리겠습니다. 어, 폼롤러는 기본이면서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마사지볼은 여행이나 혹은 이 좌골신경통 또는 허리 통증이 심하신 분들한테는 폼롤러보다 훨씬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드린 이 고관절이 불편하거나 좌골신경통, 허리 디스크와 연관이 있는 회원분들께서는 꼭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마사지볼을 이용해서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잠깐이라도, 잠깐이면 일 분이라도 하면 그 효과가 탁월할 테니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설명드리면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딱딱한 매트에 누워서 마사지 볼을 엉덩이 한쪽 부위에 댑니다. 이때 엉덩이는 굉장히 광범위하기 때문에 아무데나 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아무데나 놓고 체중을 지금 다리 이 포지션으로 하셔야 되는데요. 체중을 오른쪽에다 전부 다 실어주시는 겁니다. 체중을 실어서 계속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조금씩 움직이시는 겁니다. 자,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마사지 되는 쪽 엉덩이가 오른쪽이라면 오른쪽 다리는 힘을 완전히 빼셔야 됩니다. 이때 다리를 펴도 오케이, 다리를 접어도 오케이, 편한 방법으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보통 다리를 접는 방법을 하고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왼발로 체중을 땅바닥을 밀어서 체중을 오른쪽으로 실었다, 다시 왼쪽으로 실었다, 오른쪽으로 실었다를 천천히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때 어? 저는 여기 하나도 안 아픈데요 하시는 회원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부위를 다른 곳, 위 아니면 옆 아니면 아래 아무데나 다시 마사지 볼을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 했더니 체중을 실었더니 엄청 아프세요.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다리, 엉덩이 힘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다리, 엉덩이에 있는 힘을 꼭 빼셔야 하겠습니다. 뺀 상태로 아파도 인상 쓰지 마시고 천천히, 아, 여기가 뭉쳐서 내가 다리가 저렸구나, 아, 내가 여기가 뭉쳐서 허리 통증, 그 방사통이 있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아, 이제 여기를 풀어주면 아, 괜찮아지겠지, 아, 시원해지겠지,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의 한 보고에 따르면 대부분의 척추 디스크는 허리의 구조적인 변화도 있지만 대부분 어디다? 엉덩이에 있는 좌골이 눌려서 방사통이나 저림 증상, 통증이 유발되더라 하는 보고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우리는 지금 허리 디스크에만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어디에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이 엉덩이, 고관절이라고 하는 이 골반 주변의 근육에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됩니다. 이거는 무릎이 아프거나 허리가 아픈 분들 모두 포함이니 여기에 해당하는 회원님들은 꼭 이렇게 골고루 아픈 데를 찾아서 문지르는 게 목적이 아니고 아픈 데를 어, 안 아파 그럼 찾으셔야 돼. 아, 여기 아파. 그러면 아픈 데를 집중 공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조금 어려운 방법인데요. 엉덩이 근육이 옆에도 있고 뒤에도 있습니다. 이때 완전히 옆으로 누워서 팔베개를 해서 위에 있는 발로 뒤에 또는 앞으로 이동하셔서 옆에 있는 근육을 정확하게 컨택을 하셔야 됩니다. 영상에서 이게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수업 시간에 제가 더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 저한테 꼭 질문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 초, 십 초 아픈 데를 찾기만 해도 아, 여기가 문제가 있구나, 빨리 여기를 개선해야겠구나 라고 하는 힐링 메커니즘이 저절로 돌아갑니다. 어, 하고 나면 뻐근하면서 어, 시원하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자, 오른쪽 엉덩이 한 일 분, 왼쪽 엉덩이 일 분, 최소 일 분만 하셔도 효과가 있으니 꼭 하루에 한 번 아침, 어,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는 저녁에 권해드립니다. 이를 개선시키고서 주무시게 되면 잠도 편안하게 오실 수 있으니 꼭 주무시기 전에 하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 실리콘 볼은 비싼 것도 있고 싼 것도 있습니다. 이 볼은 제가 쿠팡에서 이천 원인가 삼천 원 주고 샀습니다. 그래서 이천 원에서 삼천 원, 뭐 비싸면 사천 원, 이렇게 실리콘 볼 육 센티미터짜리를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 폼롤러 이완 운동에 이어 실리콘 마사지볼 이완 운동에 대해서 강의를 해 드렸습니다. 한 번 더 강조해 드리면 무릎 통증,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한테는 필수 운동이오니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회원님들이 일상이 운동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